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더베스트한의원 대표원장 김철호입니다. 오늘은 산후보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산후보약이 뭔가요?
산후보약은 좀 약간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 산후에 말 그대로 산후 출산하면 힘들잖아요. 굉장히 많은 실혈량이 있고 아기 낳는 과정도 굉장히 힘들고 몸이 골반이나 이런 데가 열리면서 굉장히 힘든 상태, 산후에 반드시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보약도 겸하고 있고, 또 산후에 우리 오로라고 많이 하죠. 산후에 이제 태반 잔류물이 배출되고 이런 것도 빨리 좀 회복을 시키고 빨리 배출을 해야 되니까 그 산후에 몸을 정리하고 회복하는 그런 것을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출산한 지 한참 지나 100일 이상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생리가 돌아와야 되는데 생리가 돌아오지 않는다던가, 체중이 좀 돌아와야 되는데 체중이 이제 좀 불어있는 상태로 돌아오지 않는다던가, 이런 경우에도 그런 거에 대한 회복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을 다 일러서 산후에 회복할 수 있는 게 돕는 그런 약을 산후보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산후보약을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건가요?
안 드시면 몸이 두고두고 고생을 하시게 되고, 소위 옛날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산후풍, 조금만 바람 불어도 시리고 춥고 이런 것도 많고, 본인 스스로가 몸이 회복이 잘 안 됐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 다음 아이를 계획하고 계신 분이라면 산후보약을 통해서 회복을 잘 하여야 다음 아기를 갖기에도 훨씬 수월할 거기 때문에 할 수 있다면 반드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후풍에 대한 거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산후풍은 결국은 산후에 회복이 완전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척추나 관절에 회복이 잘 되지 않은 상태라서 소위 조금만 찬바람이 불어도 시리고 통증이 있거나 요런 계통, 또는 감각이 이상해지고 이런 것들을 다 산후풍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통증뿐만 아니라 어떤 기능 자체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것을 다 통틀어서 산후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산후보약을 먹으면 산후풍을 어쨌든 개선할 수 있다는
확실히 저도 다양한 경험이 있고 이미 굉장히 많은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서 하고 있는 치료이기 때문에 효과는 확실하게 있습니다.
혹시 모유수유를 하는데 산후보약을 먹어도 되는 건가요?
당연히 드셔도 되고요. 그 한약재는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 임신 중이나 산후에 쓰는 한약재들은 굉장히 안전되고 검증되어 있고 문제가 없는 한약재들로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태아가 먹게 되더라도 상관이 없는 그런 안전한 약재들만 쓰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드셔도 되고, 직접적으로 모유수유를 하더라도 직접적으로 아이한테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산후 보약을 통해서 엄마가 건강해진다면 태아도 훨씬 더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산후보약을 먹으면 살이 더 찌나요?
살찌는 거라 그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예전에 제가 산후보약을 처방을 하면 잘 회복이 될 수 있게 약을 잘 써주세요 라고 부탁을 받았었는데, 최근 산모들은 제일 하시는 말씀이 한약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에요? 먹어도 괜찮나요? 부터 물어보시는 분들이 요새 한 90% 되시는 것 같은데요. 전혀 살이 찌지 않습니다. 우리 생각하시면 다이어트 한약도 있잖아요. 산후에는 산후의 회복을 돕고자 하는 거지 체중을 불리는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고, 반대로 산후보약을 통해서 오로도 빨리 배출이 되고 우리 산후 부종도 빨리 줄이기 때문에 훨씬 더 정상 체중으로 돌아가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산후보약을 먹으면 다이어트 효과가 있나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대부분 출산 직전에는 몸이 많이 불어있죠. 그 오로도 빨리 배출이 되고 부종도 빨리 회복이 되기 때문에 일단 체중 자체도 돌아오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혹시 체중이 완전히 돌아오지 않더라도 또 그때는 산후 다이어트 약을 통해서 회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젊은 산모들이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건강한데 굳이 산후보약을 먹어야 하느냐, 이걸 먹어서 좋아진 게 맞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딱 생각하시면 옛날 어른들 말씀이 맞습니다. 지금은 모른다, 나이 들어서 고생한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지금은 젊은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잘 모르실 수가 있죠. 태가 안 날 수도 있지만 최근에는 나이가 드셔서 출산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30대 후반, 40대에서도 출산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확연하게 차이를 느끼십니다. 젊은 분들이라고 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미래를 위해서 100살 사는 시대니까 미리 조금 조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산후풍이 예방이 되나요?
예방이 된다면 될 수 있는데 그 출산, 임신 관련해서는 한약을 사용할 수 있는 시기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소위 난임이라고 하죠. 굉장히 아기가 잘 안 생기는 경우에 자궁을 갖다가 건강하게 해서 아기가 잘 생길 수 있도록 하는 임신을 돕는 약도 있고, 사실은 임신 중에 먹을 수 있는 약이 다 있습니다. 임신 중에도 뭐 입덧이 심하신 분들도 있고, 또 태동이 좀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조산기가 보인다든가 뭐 유산기가 보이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한약을 쓸 수가 있고, 또 임신 막달에는 저 자연분만을 하시면 좋으니 산모도 좋고 아기도 좋기 때문에 자연분만을 돕는 한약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불수산이라는 한약이 있는데 부처님 손이 꺼내주는 것처럼 편안하게 꺼내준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연분만을 돕고 좀 더 그 안전하게 출산할 수 있는 그런 약도 있고, 그런 약들을 중간중간에 임신 중에라도 복용하실 수가 있다면 조금 더 산후풍도 예방이 될 수 있는 것도 맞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즉 한약을 쓰는 기간이 꼭 산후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임신 중에도 필요한 경우에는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산후보약을 먹으려고 하는데 한의원에 언제 내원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산후보약은 출산한 직후부터 바로 드셔도 되는 거거든요. 또 오해하시는 게 한참 지나서 드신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출산한 병원에 계실 때부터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산한 다음에 와서 내원해서 지으실 수도 있지만 오히려 출산 전에, 그렇죠? 임신 중에 오셔가지고 미리 진맥도 하고 미리 상담을 다 한 후에 출산한 직후에 바로 받으실 수 있게 하면 저희가 바로 택배로 보내드리고 있고, 저희가 지금 연계되어 있는 산후조리원이 있기 때문에 그쪽을 통해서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출산 직후에 사실 정신 없으시잖아요. 애기 보고 몸도 안 좋고 미리 와서 처방을 받고 상담을 하시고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산후보약에 대해서 알아봤고, 개인적으로도 산후보약을 드시는 것이 산모의 건강에 확실하게 도움이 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경희더베스트한의원 대표원장 김철우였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